저는 산림녹지과 산림기능담당 허인호입니다. 반갑습니다. 학장이신 임창호 군수님을 대신해서 강현출 군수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본대학 유학처장이신 백성우 산림녹지과장으로부터
이천십육 년도 제일 기 산상 항노화 육 차 산업화 과정반을 개설하여 사십 명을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학사일생 오늘 입학식을 시작으로 금년 십일월 교육을 실시토록 편성하였습니다.
우리 함양임업대학 입학생 일동은 학칙을 준수하고 임업 선도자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함양임업 발전에 최선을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강수석 바로.
임업인 여러분을 모시고 입학식을 갖게 된 것에 대하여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올해로 세 번째로 그동안은 팔십사 명의 전문 임업인 산림 전문 교육기관인 한국임업진흥원의 위탁을 통하여.
대학 입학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